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제도가 대대적으로 바뀝니다. 무려 십팔 년 만의 개혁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구조 개편이 드디어 현실이 된 것이죠. 그런데 이 변화, 단순히 제도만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내는 돈, 내가 받게 될 연금액, 그리고 노후의 삶까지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에게는 이번 변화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 바뀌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연금기금이 고갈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도를 그대로 두면 이천오십 년 이후에는 국민연금을 줄 돈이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정부는 결국 제도를 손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 달라지는 국민연금의 핵심 변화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보험료 인상입니다. 지금은 소득의 구 퍼센트를 국민연금 보험료로 냅니다. 그런데 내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구 점 오 퍼센트로 오릅니다. 그 다음 해에는 십 퍼센트, 그 다음은 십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인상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 최종적으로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즉, 지금보다 거의 일 점 오 배 가까이 많이 내야 하는 구조입니다. 소득이 삼백만 원이라면 현재는 이십칠만 원을 내지만 앞으로는 삼십구만 원 가까이 내야 한다는 뜻이죠. 그럼 이렇게 보험료가 오르면 받는 연금도 늘어날까요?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개혁의 목적은 더 주기가 아니라 더 오래 유지시키는 것입니다. 기금을 지키기 위한 구조조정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험료는 오르지만 연금 수령액은 거의 그대로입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약 사십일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십삼 퍼센트로 살짝 인상되긴 하지만 실질적인 체감 효과는 크지 않습니다. 결국 더 내고 비슷하게 받는 구조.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개혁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보험료가 오르는 건 앞으로 납부해야 하는 세대, 즉 젊은 세대에게 훨씬 큰 부담입니다. 이미 연금을 거의 다 낸 오십 대 이상은 납입기간이 짧기 때문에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 사십 대는 앞으로 수십 년간 매년 오르는 보험료를 내야 하죠. 그래서 이번 개혁은 지금 세대보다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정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개혁에는 중요한 부분이 하나 빠졌습니다. 바로 자동 조정 장치, 즉 Auto Adjustment System입니다.
이 장치는 기금이 부족할 때 연금액을 자동으로 줄이거나 보험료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제도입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쓰고 있지만 한국은 이번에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이 장치가 있었다면 모든 세대가 조금씩 부담을 나누는 구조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빠졌습니다. 이영주 대표는 말합니다. 국민연금이 지속 가능하려면 모든 세대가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자, 이제 퇴직연금 제도로 넘어가 볼까요? 이 부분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크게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합니다. 앞으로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못 받는다더라. 그건 가짜뉴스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가 둘 다 존재합니다. 퇴직금 제도는 퇴직할 때 한 번에 현금으로 받는 방식, 퇴직연금 제도는 퇴직금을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 나눠서 받는 방식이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퇴직연금 제도가 의무화되지만 일시금 수령은 여전히 가능합니다. 다만 세금 혜택이 다를 뿐입니다. 연금으로 십 년 이상 나눠 받으면 세금을 삼천사십 퍼센트 감면해주고 일시금으로 받으면 세금을 전액 납부해야 합니다. 즉, 국가가 강제하는 게 아니라 세금 혜택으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일시금으로 받을 수도 있고 연금으로 나눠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연금의 수령 시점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퇴직하면 육십오 세부터 연금 전부 받으면 되겠지. 그런데 그건 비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이영주 대표는 말합니다. 연금은 한 번에 받는 게 아니라 순서를 정해서 전략적으로 꺼내야 합니다. 즉, 수익이 낮은 연금부터 먼저 받고 잘 불어나고 있는 연금은 늦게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수익이 나는 연금을 깨면 손해를 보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은 늦게 받을수록 수익률이 높아집니다. 일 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칠 점 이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삼 년 늦추면 무려 이십일 퍼센트 이상 늘어나죠. 은행에서는 이 정도 수익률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은 가능한 한 늦게 받는 게 좋습니다. 다른 예금이나 저축이 있다면 그 돈을 먼저 쓰고 국민연금은 최대한 미루는 게 현명합니다. 연금은 단순히 얼마나 가입했느냐보다 언제 어떤 순서로 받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여러 개의 연금이 있다면 이 순서를 기억하세요. 첫째, 수익이 낮은 연금부터 받는다. 둘째, 손실 위험이 큰 상품을 먼저 정리한다. 셋째, 안정적인 연금은 늦게 받는다. 이렇게만 해도 전체 연금 수령액이 이천삼십 퍼센트 늘어납니다. 결국 연금의 핵심은 인출 전략입니다. 가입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 어떻게 꺼내 쓰느냐입니다.
이영주 대표는 말합니다. 연금은 단지 내 노후를 위한 게 아닙니다. 가족과 그리고 국가를 위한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연금을 많이 가입하고 많이 써준다면 그건 개인의 행복을 넘어 국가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연금이 많아지면 소비가 늘어나고 소비가 늘면 경제가 성장합니다. 경제가 성장하면 일자리가 늘고 젊은 세대의 삶이 안정됩니다. 결국 출산율과 성장률도 개선되죠. 즉, 연금은 나를 위한 복지이자 국가를 위한 투자입니다. 하지만 돈을 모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쓸 줄 아는 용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가 불안해서 돈을 못 쓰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못 쓰는 마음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연금은 그 불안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내가 평생 모은 돈을 안전하게, 꾸준히, 그리고 계획적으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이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육 년의 국민연금 개혁은 단순히 제도가 바뀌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노후 전략이 바뀌는 시작점입니다. 보험료는 오르고 연금액은 비슷하지만 그 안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준비한 사람이 미래의 주인공이 된다. 이제는 국가가 당신의 노후를 대신 책임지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제는 당신이 직접 연금으로 당신의 노후를 설계하는 시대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십 년 뒤 당신의 삶을 바꿉니다.